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식특집 3편을 할 건데요. 아니, 4편 죄송합니다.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 아, 맞아. 오늘 오뎅 만들 거예요. 오뎅. 네. 그리고 물풀, 레진이나 물풀, 비리디아, 버밀리움, 연주황, 노랑 색깔도 준비해주셨어요. 저는 이걸로 할 거고요. 아이쿠야. 아이쿠야. 네, 그러고 종이판 큰 거 하나. 네, 이렇게까지 해주시고요. 그릇, 다음 그릇, 생머리 주황색, 노란색 준비해주세요. 일단 만들어, 아, 맞아. 목공풀까지 해주세요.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사점토를, 아, 맞아. 버밀리온, 옐로우 오커 색깔도 준비해주세요. 일단 천사점토를 염색시켜주세요. 옐로우 오커 색깔로. 이렇게 염색해주시고요. 저는요, 노랑 색깔이랑 연주황만 했어요. 연주황만. 일단 이렇게 해주세요. 아, 맞아. 이쑤시개 하나, 긴 거 하나 준비해주시고, 짧은 거 하나? 두 개? 준비해주시면 돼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아, 맞아. 카타칼이나 가위 준비해주세요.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이거를, 아, 맞아. 밀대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준비를 다 못했는데요. 바로 옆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밀대로 밀어주세요. 저는 밀대로. 저 닦아야 된대요. 밖에 좀 시끄러운데 그거 죄송합니다. 지금 아빠랑 엄마랑 말하고 있는데 지금 저 싸운 거 아니니까 오해 말아주세요. 저희 아빠 목소리 좀 커가지고 괜찮겠죠 이거. 아, 망했다. 이렇게 일단 먼저 밀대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시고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돼요. 그리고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아이고야. 옐로우 색깔이 조금 닮지 않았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옐로우 지금 이번에 물감 살 거예요. 조그만한 말에서 레진이랑 아까 말했는데 3편에서 말했어요. 제가 3편 좀 참고해주시고요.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신청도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아, 봐라. 4개 정도 만들 것 같네. 그리고 반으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 꼬챙이로 이거 반을 좀 자를게요. 아, 이 정도 쓸게요. 일단 이거를 이렇게 지그재그 우선 이렇게 해줄게요. 띄기는 좀 너무 힘들 것 같네요. 이렇게 귀엽다는데 그래도 저는 이상할 줄 알았거든요. 아이고양. 밖에 좀 TV 소리 들릴 수 있어요. 아빠가 TV 보고 계셔가지고. 오뎅 같이 됐나? 좀 잘라줄게요. 여기 해주시고 이번에 오뎅 국물 만들 거예요. 오뎅 국물. 물풀이나 레진. 물풀을 레진 올 때까지 써야 되거든요. 한 통 남았나 이제? 한 통 남았을걸요 아마? 자, Yellow, oh my god. Yellow ochre 있으시면은요, yellow ochre 색로 염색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그게 없어가지고. 이거 잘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네요. 저도 오늘 이거 물풀에는 이게 처음 써봐가지고 잘 몰라요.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 노란 색깔로 염색시켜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여기다 다 넣을게요. 색깔 원래 이게 아닌데 이게 나와버렸어요. 이렇게. 바니쉬 오면은요 다 발라야 되겠어. 불 들었다. 괜찮겠지. 잠깐만요. 손 좀 닦고. 이렇게 국물은 많이 없으셔도 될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해주시고 오뎅을 꽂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뎅까지 만들었고요. 이번에는 다음 편에는 뭐 만들지 좀 생각할게요. 감사합니다.